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지극히 평범한 30대 남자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히 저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35살입니다. 지방에 살고 있습니다. 벌써 네 번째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자친구도 없고 결혼도 아직 못했습니다. 지방대 4년제를 졸업했고 특별한 스펙이 없습니다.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도 특별한 스펙이나 경력을 필요로 하지 않는 회사입니다. 특별한 재주 하나 없는 무채색에 가까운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이 간단하고 퀄리티 낮은 영상을 하나 업로드하기 위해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데 30분이 넘게 걸렸습니다. 앞으로 30대라면 공감할 만한 이야기는 무엇이든 업로드할 생각입니다. 얼마나 부지런히 유튜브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